어, 안녕? 그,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사진 혹시 알아? 이게 영화 포스터인데 아마 어렸을 때 봤을 수도 있고, 마틸다라는 영화거든? 막 어린애가 막 능력 쓰고 해가지고 나쁜 선생님 쫓아내는 그런 스토리의 영화야. 어, 그렇고, 아니면 이거는 아려나? 그 무한도전에서 박명수랑 아이유랑 마티, 그 레옹이란 노래를 했었잖아. 근데 거기 나오는 여자의 이름이 마틸다잖아. 사실 그거랑 이거랑 똑같은 영화는 아닌데 어쨌든 이름이 마틸다야. 어, 그래서 마틸다라는 정말 유명한 어, 영화가, 영화랑 책이 있는데 오늘 내가 소개해줄 책은 그 마틸다라는 어, 책을 쓴 작가의 또 다른 어, 정말 재밌는 이야, 책이야. 어, 정말 유명한 작가야. 로알드 달이라는 작가인데, 어, 많이 읽어봤을 수도 있어. 막, 그, 내가 오늘 소개해 주려는 책 말고도 정말 다른 여러 개 많은 책을 썼거든. 그래서 읽어봤을 수도 있고, 아무튼 글을 정말 재밌게 잘 쓰는 작가니까 주제도 신선하고 정말 쉽게 쉽게 읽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내가 오늘 소개해줄 책은 이거야. 어, 마녀를 잡아라라는 책인데, 어, 이게 마녀야. <laughs> 어, 그래서 주제, 이 책은 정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녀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거든? 그래서, 어, 여기에 나오는 마녀들은 어, 정말 인간이랑 똑같이 생겼어. 인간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좀 다른 게 뭐냐면, 어, 혀가 그 침이 파란색이고, 그 발가락이 없고, 또, 음, 그런 거? 어, 밖에 없어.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주의 깊게 살펴보지 않으면 아무도 마녀라는 걸 몰라. 그냥 인간, 평범한 인간이랑 똑같이 생겼어. 근데 이제 어, 엄마와 아빠를 교통사고로 잃은 주인공이 이제 할머니랑 사는데 할머니랑 별장 놀러 가. 근데 별장 놀러 갔는데 거기서 마녀를 만나는 거야. 그래서 애가 생쥐로 변하게 돼. 그래서 이 마녀들을 소탕하기 위해서 할머니랑 이제 제가 쥐가 돼서 벌이는 그런 이야기들이야. 어, 그냥 정말 한 편의 영화를 본다고 생각하면은, 생각하고 읽으면 편할 거야. 어, 그래서 막 중간중간에 책에 막 이렇게 막 사파도 들어가 있고 이게 마녀들이거든? 마녀들은 대머리에 머리가 없어. 다 가발을 쓰고 다니는데, 어, 이런 설정이고, 책 자체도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림도 정말 마녀라는 주제와 걸맞게 삽화도 정말 잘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이해하는 데 정말 어려움이 없을 거고, 음, 어, 이게 영화로도 나왔을 거야, 아마. 그래서 영화를 한번 읽고 책을 읽어도 정말 어, 이해하기 쉬울 거고, 어, 책을 읽고 영화를 봐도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해. 이 생쥐 있잖아. 이게 그 주인공이거든. 주인공이 생쥐로 변한 건데, 어, 아무튼 마녀 소탕 대작전을 펼쳐. 그리고 그 과정과 이야기를 담은 게 이 책이야. 그러니까 정말 픽션이고, 어, 픽션이고 또 그냥 재미를 정말 추구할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어, 읽으면 좋을 것 같, 읽으면 정말 재밌게 읽을 것 같고, 어, 정말 유명한 작가이기 때문에 그런 작가의 작품을 읽는다 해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고, 이게 재밌다면은 아까 내가 말했던 마틸다나 이런 작가의 다른 책들을 찾아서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안녕.